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리며 오늘 토요일 9월 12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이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구약의 제사는 늘 휘장에 가려진 제사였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구약의 백성들의 제사를 기뻐 받으셨지만 그 한계와 제한이 분명히 있는 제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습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의 절묘한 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제한된 제사에 휘장을 짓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게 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입니다. 19절 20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그의 육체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시는 대로 운명하실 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찢어져 양분되게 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살길이요 라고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이제 하나님 앞에 직접 담대하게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특권을 얻은 것입니다. 이것이 살길이기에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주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존전 앞에 살아가는 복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는 저희들이 이미 복된 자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휘장까지 열어놓으셨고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살아가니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복된 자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감사하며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존재이다. 이 귀한 복을 잃지 마시고 이 은혜를 늘 붙잡고 복된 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22절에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피뿌림을 주신 이유, 우리의 악한 양심을 씻으시고 우리의 몸을 정결케 맑게 씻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왜요? 이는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이미 복받은 자임을 잊지 마시고 더 힘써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하나님 성전에 올라 예배하시는 복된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하기에 마지막 9절 우리가 더 이 시대 믿음으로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24, 25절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한 영혼도 낙오되지 않도록. 그러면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하나님 성전에 모이게 힘쓰라는 거예요. 지금이 바로 이때입니다. 말세지 말의 마지막 때인 것을 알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면서 한 영혼도 낙오되지 않도록, 그러면서 서로 더 예배하는데 모이게 힘쓰는 우리 선한 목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행히 어제 신문지상에도 과테말라 정부에서 이제 현지 교회 한 8천여 교회라고 신문에 나와 있는데 이제는 방역 지침을 지키면서 현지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합니다. 과테말라 전체 한인교회들도 서서히 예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다시 모일 때 과거보다 더 뜨겁게, 이전보다 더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오늘 주신 말씀대로 참으로 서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응원하며 중보기도하며 또한 우리가 마지막 때 더 모여서 더 힘있게 예배드리는 복되고 복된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일 주일을 거룩하게 준비하는 토요일 또한 한날 거룩한 한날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사랑하는 주위분들 서로 격려하시고 또 내일 흩어져 예배할 때 은혜 받으시라고 서로 격려하며 모이게 힘쓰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곧 저희가 새롭게 성전에 모여 예배할 날이 다가오는데 참으로 이전보다 더 뜨겁게, 이전보다 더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예배하는 귀한 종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중보기도하며 모이게 힘쓰는 종들 되도록, 또 그렇게 내일의 주일을 준비하는 거룩한 이 한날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가 복받은 자임을 믿고 늘 하나님 존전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친백성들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